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굉장히 바쁘신 분이십니다. 분주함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죽했으면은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 이렇게 표현했겠습니까? 졸 시간도 없으시고 주무실 시간도 없이 바쁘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는 하나님은 굉장히 여유가 많으십니다. 해야 할 그 리스트에 있는 일들을 다 못해서 이렇게 절절 매는 경우가 없으시고, 그리고 타이밍을 놓쳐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한 번도 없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뭔가 좀 못 믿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경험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일이 척척 안 이루어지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되지 않는 일이 있고 일이 꼬이거나 막혀서 낭패를 많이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굉장히 멀리 계시다라는 느낌마저 우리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보실 사람들이 참 많으시니까 나에게까지 신경을 쓰실 시간이 없으시구나. 그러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고 있는 생각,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 하나님은 그렇게 깊이 관여하지 않으시겠다라는 마음까지도 갖게 됩니다. 자녀가 장성하면 부모로부터 독립할 때 성숙하다 얘기하듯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오래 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 이제 하나님은 좀 다른 사람들 돌보시고 나는 좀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좀 신앙의 성숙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을 범하고 죄를 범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범해도 특별한 하나님의 징계가 없거나 또 일의 어려움들이 발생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속에 확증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작은 일에는 크게 관여하지 않으시는구나. 이 작은 일들은 내가 알아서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어느 정도 적당한 거리감을 느끼면서 덜 부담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1년, 2년, 3년, 4년이 지나가면 굉장히 만성적인 그런 신앙의 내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느 만큼 아실까요? 그냥 내 존재를 기억하실 정도로 아실까요? 아니면 내가 밖으로 표출하는 일들만 아실까요? 아니면 내 속에 있는 모든 것까지를 다 알고 계실까요? 우리의 생각으로 결정하는 것보다는 성경이 뭐라고 하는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39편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기 보십시오. 앉고 일어서고 그리고 내 생각도 아시고 가는 길도 아시고 눕는 것도 아시고 모든 행위, 내 혀의 말까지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뒤에 11절, 12절로 넘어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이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내가 캄캄한 밤에 있으면 하나님 날 모르실 거야. 이렇게 해서 흑암으로 숨는다 해도 하나님에게는 흑암이든 빛이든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시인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도 혹 사람들이 죽어서 가는 스올에 갈지라도 음부라는 곳에 갈지라도 하나님은 내 곁을 떠나지 않고 나를 철저하게 아시는 분이라는 시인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 시인의 고백하는 시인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저희 하나님이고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뼛속같이 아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인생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을 어느 정도 신뢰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철저하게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개인에게 맞춤 처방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십니까? 저는 오늘 읽었던 이 베드로의 설교 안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하고 계시는 일을 생각해 봅니다. 그 일이 22절 중반절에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자기 아들을 세상에 증거하시는 일이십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아들에게 입맞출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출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아들에게 입맞출지어다. 하나님은 온통 머릿속에 자기 아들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기 아들을 소개하십니다. 우리 다니면서 전도 많이 한다 그러고 하나님 말씀 증거한다 그러고 선교사로 산다 그러지만 하나님만큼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자기 아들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자기 아들을 증거하시는 것, 그것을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한다, 증거한다. 그것이 복음인데 그 복음 안에 우리 사람들이 끼어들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들은 그 복음 안에 끼어들 자리가 없습니다. 만약 복음 안에 사람들이 미친 영향이 있고 끼어들 자리가 있다면 그것은 이거 본문에서 베드로가 설교했던 내용 중에 찾는다면 이 일입니다. 어떤 일인가 하면요, 23절과 36절의 일을 사람들이 동참한 겁니다. 우리 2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36절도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증거하고 있는 이 복음에 사람들이 동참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 아들을 죽인 일입니다. 사람들이 한 일은 그것입니다. 아들을 죽였다는 것은 우리를 창조한 하나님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이 복음에 동참한 일이었습니다. 사람의 죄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떠나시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에 보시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를 상세하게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죄가 뭐냐, 이방인들의 죄가 뭐냐, 모든 사람들의 죄가 뭐냐라고 설명하면서 이렇게 규정합니다. 로마서 1장 28절인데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나니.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굉장히 고집이 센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철저하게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오죽했으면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죽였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인간의 죄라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고 선을 행하고 힘쓰고 섬기고 봉사해서 마지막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그 한계라는 것이 분명히 우리에게 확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 최종, 그것은 우리 삶 가운데 죽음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다시 시험해보거나 테스트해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2000년 전에 확증이 된 사실입니다. 사람이 수고하고 땀 흘리고 노력하고 개발하고 건설하고 힘써서 결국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것. 그것이 최종 결과이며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자기의 의를 다 내려놓으십시오. 자랑할 만한 거리를 다 내려놓으십시오. 저는 날마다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생각해 볼 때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리새인입니까? 세리입니까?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자세로 나아가십니까? 하나님, 제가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저 헌금도 잘했고요. 그리고 기도생활 많이 했습니다. 저는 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는 감사인데 하나님하고 견주어서 나도 할 만큼 했습니다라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모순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겠습니까? 이미 철저히 하나님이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인 것을 바리새인들은 절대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 자기를 신앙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고 생각했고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속이며 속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손에 들고 있는 자랑거리가 무엇이 있습니까? 그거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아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정말 무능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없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없는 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 그야말로 어떤 생명의 일에도 동참할 수 없는 죽은 시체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무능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예배가 되어야 하나님이 받을 만한 예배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 안에는 인간의 죄라는 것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대조적으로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참 얼마나 위대하신지요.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놓은 죽음이라고 하는 그 재료를 가지고 부활이라는 또 다른 극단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죽이고 그리고 메시아를 죽인 겁니다. 그게 사람이 했던 최종 열매입니다. 그런데 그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은 최고의 열매인 부활이라는 열매를 거두셨습니다. 창세기 50장에 보면은 요셉이라는 인물의 한 고백이 등장합니다. 요셉은 마치 이 땅에 먼저 오신 메시아와 같은 그런 상징적 인물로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창세기 50장 20절인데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의 형들은 무슨 일을 했습니까? 악을 행했습니다. 악이라고 하는 자기 동생을 죽여버리고자 하는 그 악을 형들이 제공했는데 하나님은 그 악을, 최극단의 악을 또 다른 극단에 있는 가장 좋은 선으로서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를 일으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소위 하는 말에 장인은 연장을 나무라지 않는다. 전문가는 연장 탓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훌륭한 목수가 계시면은 연장이 없어서 못했다. 요즘은 또 세상이 워낙 발전돼서 좋은 연장이 필요합니다만 정말 최고의 전문가일수록 연장을 탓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식을 만들 때도 좋은 재료로 좋은 음식을 만드는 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별로 없는 그 재료들 가지고 갑작스럽게 손님이 찾아왔는데 별로 재료 없는 재료를 가지고 급하게 만들어냈는데 정말 궁중요리와 같은 요리가 나왔다. 여러분들의 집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옆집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요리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 아, 정말 요리의 고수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성가대원들이 참 찬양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원래부터 잘하셨습니까? 지휘자에게 훈련을 받으면서 잘하게 되신 것입니까? 말씀 없으신 걸 보니까 대답하기 곤란한 것 같습니다. 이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특별히 다윗의 이야기를 언급하는데요. 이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알았는가에 대한 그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에 보시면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한 가지는 뭐냐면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라는 거하고, 두 번째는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거룩하신 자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메시아가 오기 전 950년, 약 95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인데 그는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낼 거다. 근데 그 메시아가 죽을 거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죽은 메시아를 살려내실 거다. 이런 것에 대한 감동과 계시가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다윗이 고백하는 걸 뭡니까? 하나님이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않으실 거야. 살리실 거야. 그리고 장차 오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도 그렇게 살려내실 거야. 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신다. 사망이라는 재료로 부활을 만들어내신다. 자, 이건 다른 사람들의 얘기입니까? 그냥 성경에 기록된 하나의 스토리입니까? 그냥 역사에 불과한 것입니까? 그렇게 되면 오늘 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정말 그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면 우리 가운데 새로운 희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베드로가 이 두 가지의 희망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는데 다윗이 한 얘기를 가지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첫 번째 희망과 두 번째 희망이 34절로 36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이 34절로 36절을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희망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두 가지 정도의 희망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희망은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에게 말하기를, 이런 말입니다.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건 뭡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우편에 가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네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이곳에 있으라. 이렇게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결국 사탄을 정복하시고 그 사탄을 예수님의 발 앞으로 끌어오시겠다고 하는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쉽게 약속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지키지도 않을 약속을 하는 분도 아니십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약속은 지금까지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주님이 오시는 재림도 성취될 것이고 내 원수로 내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있으라고 했던 그 말씀도 성취될 것입니다. 사탄이 그의 운명이 패배했다는 것을 그도 알고 있습니다. 이미 결정된 전쟁입니다. 이미 승패는 결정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승패는 결정된 사실이죠. 그럼에도 사탄이 지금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거짓의 영으로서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그는 패전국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대적할 존재입니다. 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사탄의 유혹이 오고 어떤 손짓이 있을 때 과감하게 선포하십시오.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한번 선포하십시오. 사탄이 왜 안 떠나갑니까? 떠나가라고 안 하니까 안 떠나가는 겁니다. 그냥 붙어 있고 싶으니까 그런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은근히 사탄하고 함께 있는 것이 즐거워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에 권세가 있는 것 아시지 않습니까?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내 인생을 괴롭히고 우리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우리 가정의 공동체를 회파하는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이 민족과 열방 가운데 흑암과 그리고 종교의 영으로 타락케 하는 어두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고 외칠 때 한 길로 왔다가 열 길로 천 길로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희망인 것입니다. 두 번째 희망이 있는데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하나님이 예수를 우리의 주님이 되게 하셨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랍니다. 우리는 세상 살면서 사람들에게 많이 속아봤습니다. 내가 널 거둬줄게, 내가 너의 후원자가 되어줄게, 너의 도움이 되어줄게 했지만 우리를 잘 도와주지 못했던 그런 아픈 상처들이 많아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고 하실 때도 그것을 삽입하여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시는 얘기겠지. 별 기대감이 없이. 그래서 정말 무거운 책임감을 스스로 혼자 지고 어렵게 힘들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한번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뢰를 한번 가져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그래서 내 인생을 한순간도 놓지 않으신다. 나를 뼛속같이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통의 문제를 왜 모르시겠는가? 내가 오늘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인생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왜 모르시겠는가? 하나님께서 내 삶 안에 가장 복된 것을 허락하실 것이다. 에 대한 희망과 소망이 여러분 이 구절 속에서 생겨나지 않으십니까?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한 분 한 분씩 대화해 보면 가정마다 개인마다 얼마나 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 또 아픔의 이야기들, 고통의 이야기들이 있겠습니까? 특별히 이민 와서 사시고 또 유학으로 이렇게 와서 기러기 아빠 엄마로 사시는 분들, 이렇게 함께 책을 하나 쓰라고 해도 책 두세 권씩 쓸 정도로 그런 사연들이 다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프고 힘든 걸음들을 걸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를 아신다고 아는 하나님이 왜 나를 광야에 이렇게 버려두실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스 힐먼이라는 분의 얘기를 잠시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이분이 쓴 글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고대 아라비아 글 가운데 광야를 건너는 세 상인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세 상인이 이 광야를 지나갑니다. 낮에는 뜨거우니까 조금 쉬고 밤에 좀 시원할 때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밤에 한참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음성이 들려옵니다. 멈춰서라. 누구십니까? 더 이상 묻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은 너를 해치진 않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알겠다고 하고 순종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너희가 건너고 있는 그 얕은 강줄기 바닥에 돌이 있는데 그 돌을 하나씩 주우라고. 그래서 하나씩 주워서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물으니까 더 이상 묻지 말고 내일 아침이 되면 너희가 행복한 동시에 슬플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밤새 길을 걸어갔습니다. 해가 뜨고 밝아져서 호주머니에 손을 넣고 돌을 꺼내봤습니다. 꺼내봤더니만 그것은 돌이 아니라 보석이었습니다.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보석이다! 그러면서 갑자기 슬퍼졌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만 가져왔을까? 그리고 돌아봤습니다. 우리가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자. 돌아보는 사이에 바람이 세차게 불어가지고 왔던 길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글 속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내용이 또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광야라는 곳은 보석을 캐내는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을 할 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데 지나고 보면 보석 하나 건졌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때 너무 힘들어서 건질 만한 보석이 많았는데 힘든 거에 파묻혀서 그냥 지나가 버려서 나중에 참 아깝다 이렇게 내가 결말을 가질 수 있었다면 그 고통스러운 힘든 시간에 정말 더 많은 보석을 가져왔을 걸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광야란 말은 원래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단어인데 이 미드바르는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에서 왔습니다. 다바르에서 미드바르가 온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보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광야 생활 가운데 건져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구나. 그냥 평상시에 읽고 듣던 그런 객관적인 말씀이 아니라 내 영혼의 깊숙한 곳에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구나. 이 말씀이 곧 주님이시구나. 주님이 이 말씀 안에 철철 넘치게 들어가 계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으로 영적인 양식을 삼아 사는구나. 이런 것들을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경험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우 중에 한 분이 아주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이렇게 거쳐오셨습니다. 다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다 됐는데 안 된다 그러고 그런 과정을 거쳐오셔서 많은 시간 동안 연단이 되셨는데 지난 주간에 주셨던 글 중에 짧은 한 문장의 글이 그 교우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결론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그걸 읽고 참 감동을 받았는데 짧은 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들로 오히려 저는 신앙적으로 완전히 주님의 권세와 능력, 자비로우심에 제 스스로의 의를 버렸습니다. 자기의 의를 다 버렸대요. 뭐든지 다 잘 할 수 있었고 잘 될 수 있었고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했던 것들이 안 되고 막히고 어려워지면서 고난의 시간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내고 뉴질랜드가 싫어지고 그렇게 살았던 시간들이었는데 결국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제 의를 버리게 하시더라고요. 그런 고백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 고백이 얼마나 진한 고백인지를 압니다.
드디어 광야 가운데서 미드바르에서 다바르를 건지셨구나. 하나님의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건지셨구나. 정말 귀한 보석을 건지셨구나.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 여러분이 당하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건강이든 재물이든 심적인 것이든 자녀 문제든 비자 문제든 왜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속히 안 이루어 주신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몰라서 그런 것 절대 아니실 것입니다. 골탕 먹이려고 하신 것도 아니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빨리 이 어려움을 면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 어려운 순간을 통해 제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 교우에게 해주셨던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무장을 해제하고 자기가 들고 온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빈손이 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는 손이 되십시오. 하나님하고 거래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죽음을 부활로 만들어내신 그 위대한 능력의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완전히 발가벗기시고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달려나아가서 하나님 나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고백하십시오. 마치 탕자가 아버지 앞에 달려나가듯이 세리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주여 저는 죄인이다 라고 고백하며 그 하나님 품에 달려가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달려오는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기다리는 주님 품에 함께 달려가서 우리를 얼마나 깊이 아시는지 아시는 하나님인지를 경험하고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